지난 주말 동부 해안 지역에 상당한 눈을 내린 겨울 폭풍 이후 강력한 겨울 폭풍이 전국적으로 빠르게 이동하면서 미국 내 최소 49개 주의 다양한 연방 기상경보가 발령됐습니다. 기상이변으로 미국 곳곳에서 과거와는 다른 양상의 산불, 폭우 등 재해가 잇따르자 보험사들이 보험료를 크게 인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뉴욕 맨하튼을 통과하는 지하 터널과 다리 곳곳에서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격을 중단하라는 친팔레스타인 단체의 기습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프란체스코 교황은 현지 시간 8일 여성이 다른 사람의 아이를 낳는 행위는 개탄스러운 일이라며 전 세계적으로 대리모 출산을 금지하자고 촉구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스틴 장관이 가능한 한 일찍 업무에 복귀하길 고대한다고 백악관이 오늘 밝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당장 경질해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세계 최초의 민간 달 착륙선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페레그린이 실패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화큐셀은 오늘 마이크로소프트에 오는 2032년까지 12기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패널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CNN이 지난주 금요일 발표한 첫 Road to 270에서 공화당 후보가 272명을 확보해 225명을 확보한 민주당 후보에 승리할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지난 토요일 미 동남부 지역 한인 단체들이 합동으로 2024년 신년 인사회를 갖고 희망찬 새해를 다짐했습니다. 알레한드로 마요르카스 국토안보부 장관 탄핵이 하원 국토안보위원회의 중심 주제로 부상했다고 센터스퀘어가 어제 보도했습니다.
탈모 샴푸, 머릿결은 포기해야 되나?
더나 플러스 모르나?
66가지 자연 유래 성분과 영양 성분으로 힘있는 모발에 세정력, 머릿결, 두피 건강까지 빠짐없이 다 잡았다. 자연을 담은 탈모 샴푸 더나플러스.
더나플러스 탈모 샴푸 미주 출시 기념 특별 세일 500ml 샴푸 두 통과 앰플까지 89불. 가까운 판매처에서 만나세요.
잊지마 동석 탈모엔 더 나나나.
요즘 건물 사야 된다던데 커머셜 전문 브로커 누가 좋지?
안드라스 부동산이지. 미국 모든 주에서 매매가 가능하다고. 쇼핑몰, retail, 오피스 빌딩, 호텔, 웨어하우스.
누구라고?
유튜브에 안드라스 윤 쳐봐.
이제는 철저히 준비된 전문성만이 수익성을 창출하는 시대입니다. 저 안드라스, 투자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안드라스커머셜.com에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안드라스 부동산 770-802-0688.
딱 한 잔은 괜찮겠지? 이거 봐, 멀쩡하잖아. 다들 이 정도는 그냥 운전해.
아니요, 제발 말려주세요.
40불 아끼려다 40년 빼앗깁니다.
음주운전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음주운전 하지 맙시다. 음주운전은 범죄 행위이자 살인 행위입니다.
이 캠페인은 강남일신, 스테이트팜 박화실보험, 강창성 내과가 함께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8일 월요일 NNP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 동부 해안 지역에 상당한 눈을 내린 겨울 폭풍 이후 강력한 겨울 폭풍이 전국적으로 빠르게 이동하면서 미국 내 최소 49개 주에 다양한 연방 기상경보가 발령됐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월요일 발표한 공보에서 이번 주까지 48도선 이하 전역에 심각한 겨울 폭풍이 발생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서부와 평원주 전역에서 눈보라 상황이 발생하고 있으며 아이오와, 일리노이, 미시간, 미네소타, 위스콘신, 사우스다코타, 네브라스카, 캔자스, 콜로라도, 텍사스, 뉴멕시코, 오하이오 지역에 겨울폭풍 경보 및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이와 별도로 펜실베니아와 웨스트버지니아, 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 캘리포니아 일부 지역에는 겨울폭풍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또한 국립기상청은 남부와 동부 주 전역에 강풍주의보와 강풍경보를 발령했습니다. 기상청은 강력한 겨울 폭풍이 태평양 북서부와 일부 서부주, 캐스케이드, 올림픽 및 로키 산맥 지역에 영향을 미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또한 한랭정선이 로키 산맥 북부를 통과해 급등하면서 화요일과 수요일까지 전선 뒤쪽에 매우 추운 공기가 예상되며 수요일까지 캘리포니아, 애리조나까지 남쪽을 포함해 서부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평년보다 10에서 25도 낮아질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기상청은 토네이도도 발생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기상이변으로 미국 곳곳에서 과거와는 다른 양상의 산불, 폭우 등 재해가 잇따르고 보험금 지급 비용이 상승하면서 보험사들이 주택화재보험과 자동차 보험료를 소비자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크게 인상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손해율의 증가폭이 큰 일부 지역에서는 보험사들이 신규 보험 판매를 아예 중단하는 사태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오늘 보도한 바에 따르면 뉴저지주 당국은 올스테이트의 자동차 보험료 인상 요구를 받아들여 평균 17% 인상안을 승인했습니다. 뒤이어 뉴욕주 당국 이 회사의 자동차 보험료의 15% 인상안을 캘리포니아주 당국은 올스테이트의 자동차 보험료 40% 인상 요구안을 승인할지를 검토 중에 있습니다. 또한 캘리포니아주는 당초 올스테이트의 차 보험료를 30% 인상할 수 있도록 했지만 올스테이트 측은 인상폭이 낮다며 캘리포니아주 내 자동차 보험 신규 인수를 했습니다.
보험료 급등과 인수 중단 사태는 화재보험도 사정이 마찬가지입니다. 보험사들이 보험료를 급격히 올리고 있는 이유는 최근 몇 년 새 기상이변에 따른 자연재해로 기록적인 손실을 본 탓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고물가 여파로 차량이나 주택을 수리 및 교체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이 이전보다 늘어난 것도 보험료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보험사 측은 비용 인상으로 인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뉴욕 맨하탄으로 통하는 지하 터널과 다리 곳곳에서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격 중단을 촉구하는 친팔레스타인 단체의 기습 시위가 열렸습니다. 뉴욕타임스 등에 따르면 이날 오전 9시 30분께 맨하탄 다운타운의 홀랜드 터널 입구에서 시위대 약 120명이 도로를 점거해 뉴저지주 저지시티로 향하는 터널을 막았습니다. 비슷한 시각 뉴욕 브루클린과 맨하탄 다운타운을 연결하는 세개 대교의 맨하탄 출입구에서도 시위대가 도로를 점거하고 출근길 차량 통행을 차단했습니다. 점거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뉴욕 경찰이 시위대 전원을 연행하기 시작했고 오전 11시에는 차량 통행이 재개됐습니다. 이번 기습 시위는 팔레스타인 청년운동, 팔레스타인 귀환 권리연합인 알-아우다 등 친팔레스타인 단체를 비롯해 미국 민주사회주의자, 평화를 위한 유대인 목소리 등 미국 내 진보단체들이 주도했습니다. 시위 참가자들은 팔레스타인 깃발과 함께 가자지구 포위 공격을 멈춰라, 점령을 끝내라 등 구호가 적힌 팻말을 들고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폭격 중단과 휴전을 촉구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현지 시간 8일 여성이 다른 사람의 아기를 낳는 행위는 개탄스러운 일이라며 전 세계적으로 대리모 출산을 금지하자고 촉구했습니다. 교황은 바티칸에서 열린 교황청 외교단을 상대로 한 신년 연설에서 평화의 길은 어머니 뱃속에 있는 태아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에서 시작하며 아기는 언제나 선물이지 결코 불법 거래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어머니의 물질적 궁핍을 악용해 여성과 아기의 존엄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대리모 관행이 개탄스럽다며 나는 국제사회가 이러한 관행을 보편적으로 금지할 것을 희망한다고 했습니다. 프란체스코 교황은 2022년 6월에도 대리모 출산을 비인간적인 관행이라며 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대리모 출산을 허용하는 국가입니다. 대리모에게 수수료를 내는 상업적 대리모를 허용하는 곳은 미국의 일부 주와 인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등이 있습니다. 영국, 벨기에, 네덜란드, 캐나다, 브라질, 콜롬비아 등은 대리모에게 돈을 지불하지 않거나 합리적인 비용만 지급하는 이른바 이타적 대리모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탈리아에서는 대리모를 통해 아기를 갖는 것은 불법이며 의회는 해외에서 대리모를 이용하는 커플도 처벌하는 법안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스틴 장관이 가능한 한 일찍 업무에 복귀하길 고대한다고 백악관이 오늘 밝혔습니다. 존 커비 국가안전보장회의 전략소통조정관은 사우스캐롤라이나로 이동하는 비행기 내에서 진행한 브리핑에서 대통령의 최우선 초점은 그의 건강과 회복이라면서 이같이 언급했습니다. 그는 오스틴 장관은 이미 권한 행사를 재개했다면서 그는 정상적으로 하던 모든 업무를 병원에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오스틴 장관의 건강 상태를 묻는 말에 개인적 건강 상태에 대해 내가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것은 부적절하다면서 그는 성명을 통해 잘 회복 중이라고 말한 바 있다고 했습니다. 카린 장 피에르 백악관 대변인도 대통령은 오스틴 장관의 완전한 신뢰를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오스틴 장관은 지난 1일 수술 합병증으로 입원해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 같은 사실을 대중은 물론 바이든 대통령이나 유사시 자신의 직무대행자인 국무부 부장관 등에도 사흘간 알리지 않은 이른바 깜깜이 입원으로 논란이 됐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오스틴 국방부 장관은 부적절한 업무 행위와 직무유기로 즉각 경질돼야 한다면서 그는 일주일간 실종 상태였으며 그의 상관인 부패한 조 바이든을 포함해 누구도 그가 어디 있었는지 몰랐다고 했습니다.
가족, 미래, 행복, 꿈, 건강, 아름다운 삶, 슬기로운 보험 생활로 가능한 것들입니다. 박화실 보험을 만나보세요.
자동차 보험, 집보험, 비즈니스 보험, workers' comp, 생명보험, 의료보험은 물론이고
주택융자, 재융자, 자동차 융자, 개인융자 등 은행 업무에
IRA, 401k, annuity 등 은퇴 및 재정 설계까지 모두 한 곳에서 도와드립니다. 100년을 한결같이 좋은 이웃으로.
보험의 중심에는 박화실 보험이 있습니다.
마리화나를 사용한 12학년 학생의 약 63%가 vaping을 통해 섭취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지난달 12세에서 17세 청소년 약 60만 명 마리화나 이외의 불법 약물을 사용했습니다.
점점 더 많은 학생들이 대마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자녀는 안전합니까?
마약, 시작하는 그 순간 중독도 시작됩니다. 내 건강과 인생은 물론 가족과 지인들까지도 위험하게 만듭니다. 이 캠페인은 강남일식 스테이트팜 박화실 보험 강창성 내과가 함께합니다.
미국 기업이 발사한 세계 최초의 민간 달 착륙선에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해 달 탐사 계획이 있습니다. 민간 달 착륙선 페레그린을 개발한 우주기업 애스트로보틱은 오늘 오전 9시 37분 소셜미디어 X에 올린 성명에서 안타깝게도 이상 현상이 발생했고 이로 인해 애스트로보틱이 태양을 가리는 방향을 안정적으로 잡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태양을 바라보는 위치는 우주선의 배터리를 충전하도록 태양 에너지를 공급하는 이 위치를 잡는 단계에서 문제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애스트로보틱이 이런 문제를 밝힌 것은 오늘 오전 2시 8분 페레그린이 미국 플로리다 케이프 캐나베럴 우주기지에서 ULA의 로켓 벌컨 센타우어에 실려 발사된 지 약 7시간 만입니다. 앞서 ULA는 오늘 오전 3시 직후 벌컨 센타우어가 예상대로 임무를 수행해 페레그린을 달 궤도에 진입시켰다고 확인했습니다. 계획대로라면 페레그린은 다음 달 23일 달 앞면에 있는 폭풍의 바다 동북쪽의 용암지대 시누스 비스코시타티스에 착륙할 예정이었습니다. 아폴로 우주선처럼 달까지 곧장 날아가지 않고 한 달 동안 달 궤도를 돌다가 서서히 고도를 낮춰 연착륙을 시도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민간 달 탐사선으로 기록될 예정인 페레그린이 이번 임무를 성공시킬 수 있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지만 실패 가능성이 벌써부터 언급되고 있습니다. 한화큐셀은 오늘 마이크로소프트에 오는 2032년까지 12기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패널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화큐셀은 앞서 지난해 1월엔 2.5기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패널을 공급하기로 MS와 계약한 바 있습니다. 이를 합치면 한화큐셀이 앞으로 8년간 MS에 공급하는 태양광 패널은 180만 가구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규모에 달합니다. 이들 태양광 패널은 조지아주에 위치한 한화큐셀 태양광 통합 생산단지 솔라 허브에서 생산됩니다. 한화큐셀은 지난해 10월 기존 달턴 공장을 확장한 데 이어 현재 카터스빌 공장을 건설 중에 있습니다. 이구영 한화큐셀 대표이사는 보도자료에서 큐셀은 MS와 손잡고 미국에서 만든 태양광 공급망을 통해 청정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CNN이 지난 5일 발표한 첫 Road to 270에서 공화당 후보가 272명을 확보해 225명을 확보한 민주당 후보에 승리할 것으로 보인다는 내놨습니다. 이는 결과를 예측하기 힘든 경합 지역의 선거 결과와 상관없이 공화당 후보로 가장 유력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2024년 대선에서 당선에 필요한 270명보다 2명이 더 많은 선거인단을 확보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CNN은 이날 보도에서 와이오밍, 펜실베니아, 애리조나 등 3개 주와 네브라스카 제2하원의원 선거구에 대해서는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로 표시했습니다. 또한 미시건, 노스캐롤라이나, 조지아, 네바다 등 경합주로 예상되는 주들과 메인주 제2선거구는 공화당 쪽으로 기운 곳으로 내다봤습니다. 선거인단은 연방하원 의석수 435와 연방상원 의석수 100, 여기에 워싱턴 DC를 대표하는 3명을 포함해 총 538명으로 구성됩니다. 이 중 대통령 당선을 확정짓기 위해서는 과반수인 270명을 확보해야 합니다.
지난 6일 미 동남부 지역 한인단체들이 합동으로 2024년 신년 인사회를 갖고 희망찬 새해를 다짐했습니다. 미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민주평통 애틀란타 협의회, 애틀란타 한인회, 애틀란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미 남부지회 등 5개 단체는 이날 오후 5시 애틀란타 한인회관에서 합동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한인학생 기수단의 입장과 류근준 교협 회장 목사의 개회 기도로 시작된 이날 행사에서 홍승원 연합회장은 1월 31일까지 사회봉사활동에 있는 장학생을 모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합회는 위대한 미국 장학재단을 통해 올해 5명의 장학생을 선발해 각각 $10,000씩 총 5만 달러의 장학금을 수여할 계획입니다. 홍 회장은 올해로 42년째를 맞는 동남부 한인체전에 대해 올해도 더 열심히 준비하려고 애쓰고 있다고 말하고 공공외교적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코리안 페스티벌을 각 지역에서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그는 올해는 선거의 해라며 선거에 참여해 우리의 영향력을 넓힐 수 있는 그런 기회인 만큼 선거권이 있는 분들은 꼭 선거에 참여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당부했습니다. 올해 5선에 도전하는 샘박 의원은 대선의 해를 맞은 현재 미국에서 상당한 반목과 증오를 보고 있다면서 고인이 된 자신의 어머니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지 않고 힘과 사랑을 주신다고 말했다며 올해 나는 우리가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위험에 대해 눈을 밝히는 지혜를 갖고 우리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해야만 할 일을 하는 힘을 갖게 되기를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당선된 박현종 브룩헤이븐 시장은 한국 문화와 기업들이 미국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환영받고 있다는 점을 나열하면서 우리는 지역사회에 그 힘을 지탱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상안검 하안검을 아시나요? 안과에서 성형수술을 한다는 사실도 아셨나요?
그렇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유명 의대 및 병원에서 최신 기술을 섭렵하고 돌아온 닥터 줄리아 강이 존스크릭의 졸리 성형 안과를 오픈했습니다.
다양한 보톡스 주사와 필러 시술 그리고 명품 치료기를 통해 여러분의 피부에도 생기를 불어넣어 드립니다.
전문 의사가 직접 시술에 믿고 안심할 수 있는 졸리 성형안과.
지금 상담 받으세요. 770-629-0600. 화장품 백화점 미시 화장품 인터넷 주문도 가능합니다.
고객의 꿈을 실현하는 은행, 메트로시티 은행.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인어 보험.
뉴스앤포스트는 페이스북, 유튜브, 카카오톡, 트위터 등 다양한 플랫폼으로 컨텐츠를 전달하고 홍보 효과를 극대화해드립니다.
이제 올해 대통령 선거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조 바이든 현 대통령의 양자 대결 구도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기정사실화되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아이오와주에서 본격적인 공화당 코커스, 첫 코커스가 실시되는 것을 이제 일주일 정도만 남겨놓은 상황에서 특별한 이변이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많은 국민들은 왜 우리 미국이 이렇게까지 불안한 상황이 되어야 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CBS에서 최근 여론조사 보도를 내놓은 내용을 보면은 1월 6일 의회 사태가 결코 반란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분위기 쪽으로 점점 변해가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2021년도 사건이 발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의 여론조사에서는 공화당 지지자들조차도 16 사태에 대해서 잘못한 행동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마는 지금 2023년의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그러한 생각들이 과거 60%대에서 30%대로 크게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최근에 발표된 CBS 여론조사 내용을 보면은 66%의 공화당 지지자들은 이들 16 사태로 인해서 현재 구속되거나 수감되어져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면해 주어야 한다라는 의견까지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경안보 문제에 대해서 또 국민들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과연 미국이 어떠한 점에서 이렇게 망가져가고 있는 것인가 라는 원인을 놓고 이야기하고 사태를 분석하는 것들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이야기되는 것은 물론 경제 분야이겠습니다만은 그 다음 두 번째로 언급되고 있는 부분이 바로 국경 문제입니다. 마요르카스 국토안보부 장관이 탄핵되어야 한다라는 주장은 이미 작년부터 계속 제기가 되었습니다. 하원에서는 이미 여러 명의 의원들이 마요르카스 장관의 탄핵 결의안을 제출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 사이에 지난 1년 동안 하원 국토안보위원회에서는 이 국토안보부가 제대로 된 정책을 펼친 것인지 법을 제대로 집행했는지에 대한 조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무려 5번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 5번의 보고서 내용에 보면은 마요르카스의 정책을 평가한 것이다 라는 꼬리표가 붙어 있고요. 첫 번째 보고서에서는 마요르카스가 무시, 남용 또는 준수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그들이 지키지 않은 법이 무엇인지, 법원의 명령을 어떤 것을 지키지 않았는지를 쭉 나열하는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두 번째 보고서에서는 멕시코 카르텔이 불법 외국인, 범죄자, 테러리스트 의심자, 그리고 치명적인 펜타닐과 기타 마약을 미국으로 밀반입하기 위해서 남서부 국경에서 전례 없는 통제권을 장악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해서 두 번째 보고서를 또 내놓았습니다. 이제 많은 국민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하루 300명 이상 펜타닐로 인해서 사망하는 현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인데, 이것이 결국은 국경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한 것이라는 이 이야기는 새로운 것이 전혀 아닙니다. 세 번째 보고서는 다국적 갱단이 카르텔 조직원들과 협력해서 대규모 밀입국 작전을 감독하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고요. 네 번째 보고서에서는 국경 위기로 인해 미국 납세자들이 부담하는 비용이 무려 4,510억 달러가 넘는다라는 추정치까지 계산해냈습니다. 국경 위기 문제 때문에 국민들이 더 많은 세금을 지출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이 벌어졌다라는 것은 모든 국민들한테 짐을 지우고 있다는 것을 확연하게 증명해주는 자료들입니다. 다섯 번째 보고서는 마요르카스가 불법 외국인을 구금하고 이민세관 단속국의 구금 지원을 의도된 목적에 따라서 사용하지 않는 등 납세자 자원의 지속적인 오용과 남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합니다. 분명히 추방을 해야 되거나 분명히 입국시켜서는 안 되는 외국인들도 지금 마요르카스 장관의 지휘하에서 추방하지 않고 미국 내로 그냥 풀어주었던 모습들을 국민들은 계속 보아왔습니다. 또한 납세자들이 이미 지불한 국경 장벽 건설 중단 비용에 대해서도 보고서는 다섯 번째 보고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마크 그린 연방 하원 국토안보위원회의 위원장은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가 됐다는 것이죠. 조사할 만큼 했고 보고서 다 내놨다라는 겁니다. 국경 문제의 책임은 반드시 누군가가 져야 할 것인데, 지금까지 조사해보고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보니까 1차적인 책임 누구 못지않게 알레한드로 마요르카스 국토안보부 장관한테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요르카스 장관을 이번 수요일 하원으로 출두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수요일 첫 청문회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그린 의원의 생각대로라면은 세 번의 청문회를 갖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청문회만 가지고서는 이 마요르카스 장관이 얼마나 잘못했는지를 한 번에 다 이야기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엄청나게 많은 잘못을 했으니 그것을 전부 다 까발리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세 차례의 청문회가 연속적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마요르카스 장관의 잘못들이 그대로 드러나게 될 것이고요. 물론 이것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윤허하에서 이루어진 것이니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도 화살이 갈 것은 빤합니다. 사실 연방 하원 의원들 상당수의 의원들이 조 바이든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면서 국토안보 문제를 같이 넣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은 어차피 다른 문제를 가지고도 영향력 행사 부분인 다른 문제를 가지고도 지금 탄핵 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마요르카스 장관에 대한 탄핵 소추가 제대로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면 그것이 그대로 또 조 바이든 대통령의 탄핵으로 연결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게 됩니다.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민주당 쪽에서는 마요르카스를 탄핵하는 것으로 그냥 끝내버리자, 딜하자 뭐 이렇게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상황은 마요르카스 장관의 탄핵이 일정 수순을 밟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또 탄핵을 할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는 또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요, 이 정도 잘못한 것이 있다라고 보고서를 5차례나 내놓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뻔뻔하게 자기는 자리를 지키겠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조 바이든 대통령의 백악관도 마찬가지로 조 바이든 대통령이 마요르카스를 지금 해고하거나 사임시킬 생각이 전혀 없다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결국은 의회가 나서서 장관을 퇴출해야 되는 이런 상황으로 지금 치달아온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마요르카스 장관의 탄핵은 지금 본격적인 절차에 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고요. 이 마요르카스 장관의 탄핵이 결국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탄핵으로 확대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물론 상원, 민주당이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는 상원으로까지 연결되어야 하는 것이고, 민주당의 동의 없이 공화당의 힘만으로 처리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정치력이 발휘가 되어야 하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근데 사실 탄핵에 대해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그동안에 마요르카스 장관이 어겼던, 지키지 않았던 법들은 그중에 적지 않은 부분이 민주당과 공화당이 합의해서 초당적으로 통과시켰던 법들이 여러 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마요르카스 장관은 공화당 의견만 듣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민주당 의원들의 의견도 무시한 채 그냥 자기 생각대로 움직여왔던 것이, 그것이 자기 생각이었는지 혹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지시에 따르는 것이었는지는 정확하게 저희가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법을 지키지 않았고 의회를 무시했던 것이 분명한 사실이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민주당 의원들도 마요르카스 장관의 탄핵에 동조할 수 있는 의원들이 어느 정도 나타나주지 않겠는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저희가 계속 지켜보아야 되겠고요. 대통령 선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점에 이 국토안보부 장관의 해임이 과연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지 좀 예의주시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성구 기자였습니다.
경제정보입니다. 날씨 정보입니다. 이상으로 1월 8일 월요일 NNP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